안녕하십니까. 시월 일일 오후 한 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어느덧 한 달이 가고 새로운 한 달 시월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가을로 접어드는데 풍년가를 울리고 태평성대를 맞이하는 그런 시월달이 되기를 염원합니다마는 계속 터져나오는 불행하고 불안하고 불길한 이재명 치하의 여러 뉴스들이 우리를 어둡고 괴롭고 고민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방송에서 이재명과 그 강경파들이 권력을 사유화하고 있다. 행정권력, 입법권력, 그리고 사법부 권력까지 완전히 박탈하려고 덤벼들고 있다. 이건 헌정사상 초유의 일로서 헌법 파괴 행위가 틀림없다. 그리고 무능하고 무책임까지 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요 며칠 사이에 매일같이 쏟아지는 이런 불법 헌법 파괴 행위가 이게 자꾸 쌓여가다 보니까 이게 자꾸 잊혀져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몇 가지를 가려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리고 오늘 이 주제의 끝머리에 한미 관세 협상이 완전히 교착 상태에 들어붙어버렸, 아교가 이게 나무와 나무 껍질을 아교를 발라가 붙여 놓으면 잘 떨어지지 않도록 아주 힘든 상황이 되는데, 여기에 표면상으로는 이재명 대통령이 포기한 듯한 인상을 줍니다. 물밑에서 뭔가 교섭을 하고 노력을 하는지 그 흔적이 잘 보이질 않아요. 포기한 것 같다. 그냥 트럼프의 일방적 공세에 손을 놔버린 것 같다. 그러는 사이에 이게 좌파, 종보, 주사파들이 드디어는 반미, 반트럼프 성토에 나서기 시작했다. 가장 극단적이었던 것은 김민석 현 총리의 형인 김민웅 목사 겸 촛불행동 운동가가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지키는 것은 결국은 대한민국을 일, 미국 제국주의의 아가리에 우리가 들어가는 형국이다. 이걸 신호로 이게 이번에 관세 협상에서 보이고 있는 트럼프의 미국 측 태도는 이 차 세계대전 패전국인 독일에 대해서 전쟁 배상금을 물리는 듯한 그런 강자, 승리자의 모습으로 우리를 짓밟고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발전했는데, 이들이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는 것은 무언가 굉장한 착오를 일으키고 있다 하는 이 부분을 앞으로 돌아가서 이게 권력 남용, 삼권 분립 파괴, 헌법 질서 파괴 행위에 대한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끝머리에 이 부분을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그 부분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요 며칠 사이에 권력 남용, 헌법 파괴 행위로 그 여겨지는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 때 청문회를 거쳐서 임명됐는데 사십팔 시간 만에 민주당이 탄핵 결의를 함으로써 바로 직무정지가 되어버렸어요. 바로. 그러니까 육 개월 이상 직무정지됐다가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기각 결정을 나가 복귀를 했는데도 여전히 식물 상태로 만들어가지고 물러가라, 물러가라. 자, 이러다가 저, 지난 주말에 방송통신위원회 법을 방송통신미디어법이라고 하는 것으로 대체하는 방송통신미디어법을 통과시키고 그 기왕의 방송통신관리위원회는 폐지한다. 근데 조직은 사실은 그대로예요. 그대로 두고 구조적인 이게 명칭과 이걸 바꿈으로써 방송통신위원장은 그 직위를 잃게 됐어. 자동으로 이 법이 공포 시행되게 되면 되니까 이진숙 방송통신, 방송통신위원장은 자리가 날아가 버렸어. 그러니까 이렇게 쫓아내 버렸어. 아, 문재인 정권 때도 임명됐던 제 기억으로는 권익위원장, 현재 그 민주당 대, 최고위원 하고 있는 전현희 의원이 그 임기가 삼 년인데 윤석열 정권 내내 일 년 반 동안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은 이런 식으로 쫓아내려고 한 일이 없어요. 이건 우리 헌정사상 입법권을 남용해가지고 현직에 있는 자기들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이렇게 쫓아내는 최초의 사례. 이건 명백한 헌법 위반 행위입니다. 이게 어떤 부작용이 올 수 있는가 하면 우선 예산상 단순한 계산으로 방송통신위원회가 방송통신미디어, 미디어라는 글자 세 자를 넣음으로써 오는 변화가 우선 간판이 바뀌어야 되니까 간판 제작비가 들어가야 되죠. 곳곳에 공문서나 관련 기관과의 연결에 있어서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아놨던 그 종이 조각도 좀 휴지가 되는, 예를 들자면 그런 걸 비롯해갖고 엄청난 이게 조직 명, 명칭 변경에 따르는 막대한 예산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런 뭐 예산은 자기 호주머니 돈이 아니니까 자꾸 쫓아내는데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이런 횡포, 이 깡패짓이지요, 깡패짓. 방맹이를 가지고 그냥 두들겨 패는 거하고 뭐가 다르냐 이게. 그러니까 이거 헌법 파괴 행위다. 그 다음에 김현지 총무비서관, 뭐 그런 총무비서관이 있은지 없은지 모르고 있었는데 최근에 와가지고 무슨 장관을 교체하는데 강선우 어, 장관 후보자를 그만두게 하는데 다른 사람이 아닌 총무비서관 김현지 씨가 강선우 내정자, 그 사람 현역 국회의원이죠. 전화를 해갖고 이 그만두는 게 좋다, 이렇게 통보를 했다고 하는 것이 이게 화제의 중심에 서가지고 이거 이재명 대통령 최측근으로 실질적으로 대통령의 일의 권력이면 이건 영 점 오의 권력, 문고리 권력의 최고다. 근데 학교를 어디서 나왔는지, 나이가 뭔지, 그동안에 이재명 측근 변호사 시절부터 쭉 같이 해왔다 하는 것만 알지 그 신원에 대한 그 명세도 안 밝혀져 있다. 그러니까 이번 국정감사 기간에 이게 대통령실 실장을 비롯해 갖고 수석비서관, 총무비서관은 이게 출석자 명부에 딱 올라 있어. 이름만 특정되지 않지 직위가 표시되어 있어. 그게 육공화국 내내 국정감사 때마다 총무비서관은 자동적으로 출석 대상인. 근데 이걸 면피해야 되겠다. 국회 출석 안 해야 되겠다. 어, 출석을 하면 어떠냐 하는 당내 일부 반론도 있었지만은, 그리고 출석할 듯이 하다가 안 한다 이거예요. 그 왜 안 하느냐? 그러니까 그 신상과 관련되고 문고리 실세 노릇을 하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수수께끼 같은 일이 많이 있다. 그러니까 영어로는 미스터리하다. 그러니까 대통령실 국정감사에서 아마 질문이 김현지 총무비서관에게 쏟아질 가능성이 많다. 그래 결국은 그게 이재명 대통령의 결단이죠. 그러니까 불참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김현지 총무비서관을 대통령실 일 부속실장으로 발령을 했으니까 일 부속실장을 현재 있는 사람을 어디로 보냈느냐.
대변인을 둘로 만들었어. 대통령실 비서관이 한 사람이었는데 복수의 대통령 비서관, 아, 저 대변인으로, 그러니까 대통령실 일 실 실장을 대변인으로 빼고, 그리고 총무비서관 김현지 비서관을 일, 일실 실장으로 임명을 해가지고 국정감사 대상에서 자동으로 빠지게 했다. 이게 바, 바둑판 뭐, 이게 바둑돌 이리저리 마음대로 옮기는 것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이런 짓을 공공연하게 할 수 있느냐. 대통령과 관계돼 갖고 김현지 비서관에게 감춰져 있는 무슨 그런 비밀이 많길래, 그런 게 두려워했다고 한다면 총무비서관을 안 시켰어야지. 근데 이게 대통령 비서실장이 어떻게 발표를 했는가 하니까, 김현지 비서관을 대통령 부, 부, 제일 부속실장으로 발령한다 하는 건 두 번째고, 이번에 대통령실이 대변인실을 강화하기 위해서 대변인을 두 사람으로 두기로 했다. 그래서 일 부속실장을 대변인으로 임명했다. 여기까지예요. 그러면 그건 다음에 누가 됐느냐 하는 물음에 그건 총무비서관 김현지 비서관이 옮겨갔다. 그러면 총무비서관 자리는 제삼의 사람이 이제 거기에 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꼼수라고 보기에는 대단히 간악한 일이다. 그냥 간악한 일이다. 간교하고 정말 흉악스러운 일이다. 아니, 대통령이 무슨 짓이든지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고 떳떳하고 당당해야 되는 거야. 그게 국가원수 자리야. 그럼 처음부터 그 사람 비서관을 시키지 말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이게 권력을 이게 아주 극단적 남용이고 이게 무자비하게 언젠가 그 얘기를 했죠. 대통령 되고 난 다음에 권력은 잔인하게 써야 된다고 했죠. 정말 잔인하게 누구에게 국민을 향해, 향해서 자기의 치부를 가리기 위해서인지 이거 정말 정말 기상천외 용납할 수 없는 일을 우리는 지난 주말에 지금 지켜본 것입니다. 어제 국회 법사위원회는 청문회를 개최하기로 그 지난주에 결의를 해가지고 조희대 대법원장과 대법관 네 사람을 청문회 증인으로 출석시켰어. 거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내란 혐의의 재판을 맡고 있는 서울중앙지법의 지귀연 부장판사도 소환 대상이 됐어. 그 청문회에서 왜 증인으로 소환했느냐 하는 것. 첫째로 열린 공간이라고 하는 인터뷰 매체에서 폭로했다고 하는 이게 조희대, 한덕수 그리고 누구누구가 모여가지고 지난번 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직후에 오찬 회동을 하면서 이번에 대통령으로 될 사람은 개헌을 공약하는 사람이고 대법원장이 내가 이재명의 이 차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조기에 잘 마무리하겠다, 이런 밀약을 했다 하는 보도인데 말짱 거짓말이라는 게 다 틀어놨어. 그건 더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첫째 따져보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아, 지귀연 부장판사에 대해서는 왜 너 윤석열 피고인을 석방했느냐, 이거 따지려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에게는 이 차 공직선거법 사건을 오월 일일 날 고등법원에서 무죄 판결한 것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했는데 왜 유죄 취지로 파기했느냐? 어? 이 이재명 선거를 방해하려고 한 거 아니냐? 이거 따지려고 한다는 겁니다. 말이 안 되지요. 말이 안 되지요. 헌법에 어찌 되어 있습니까? 삼권 분립입니다. 이재명이가 말한 것처럼 뭐 권력의 서열이 있다, 천만의 말씀이라는 거 제가 말씀드렸지요. 헌법에 법원에 관한 조항이 이겁니다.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재판한다. 그 재판 내용을 네가 이재명 골로 보내려고 너희들이 이 짓을 했지. 그리고 너는 이게 이 정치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한덕수하고 짜고 모의를 했지. 아, 이걸 묻겠다고, 이걸. 이걸. 그런데 이걸 발설해가지고 문제를 제기했던 서영교 의원 같은 사람은 이게 다 들통이 났는데도 여전히 어제도 그게 밀약설은 조사해봐야 된다고 계속 이래요. 그 누군가가 이 얘기를 했어요. 이 사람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성을 잃었다. 이성을 잃었다 하는 걸 우리가 흔히 실성했다 하는데 이 정말 실성한 사람들이야. 아니, 법원의 판결은 헌법에 딱 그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국회가 불러가 왜 그랬냐고 따진다? 그럼 모든 국민들이 재판 결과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전부 국회 청문회가 따지게 해달라. 그러니까 그거는 형사소송법이나 민사소송법 절차에 따라서 그걸 다투면 되죠. 상소하고 상고하고 그래야 되는 것이지. 너 이놈 왜 이런 판결을 했느냐. 이게 지 세븐 국가에 등극한 대한민국의 오늘의 이게 사법체계를 이런 식으로 파괴하는 거, 이게 국격을 떨어뜨리고 국가 이익에 얼마나 침해가 온다고 하는 사실을 그대로 깨달아야 돼요. 그 저는 불출석했, 당연히 불출석해야지. 그랬더니 요 며칠 뒤에 대법원에 현장 검증 간다는 거예요. 현장 검증 가서 뭘 검증하겠다는 거예요? 판결문 내놓으라고 할 거예요? 뭘 검증하겠다는 거예요? 지귀연 부장판사한테 너 이놈 왜 윤석열을 처음에 석방했느냐? 그거 따지겠다는 거예요? 그에 대한 판결문 내놔라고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계속 그렇게 해라. 계속 그렇게 해라. 아예 그렇게 해라. 가서 멱살 잡아라. 조희대 멱살 잡아라. 가서 안 만나줄 거예요. 그러면 대법관하고 네 명하고 대법원장 지귀연이 가서 멱살 잡아라. 따귀도 때려라. 발로 차라. 아니 차라리 그렇게 해라. 아주 노골적으로. 에? 말로만 하지 말고 아예 그래 봐라. 이건 제가 정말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해요. 이런 거 아주 분노하는 거예요. 분노할 수밖에 없어요. 이재명 대통령의 유월 사일 취임하기 요 며칠 전에 서울대학교에 있었던 어떤 세미나에서 정성호 의원이 이, 이 대통령이 당선됐으니까 당선되면 그게 그에 대한 사법처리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공소 취소할 것인가, 그와 관련된 사건을 대통령이 국민의 신임을 받아가 국가원수로 등극한 이상 그와 관련된 형사사건은 공소 취소하는 것이 옳다, 이런 말을 하고 그 며칠 뒤에 그가 법무장관으로 취임을 했습니다. 그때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이재명의 다섯 가지 사건에 대한 공소 취소가 가능한 것은 두 가지 빼고는 나머지 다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는 위증교사 사건이 일 심 무죄, 이 심에 지금 항소 중에 있는데 공소 취소는 일 심 판결 전에 가능하니까 요거는 공소 취소가 안 되니까 요건 빼버리고, 그 다음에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 파기환송한 이 차 공직선거법 위반도 그게 고등법원에 계류되어 있으니까 공소 취소 대상이 안 되는데, 나머지 주요한 대북 송금 사건, 이게 이재명에게는 아주 유죄가 되면 치명적이지요. 그 대북 송금 사건, 대장동 사건, 성남 에프씨 사건 등등은 전부 일 심에 지금 계류 중이니까 이건 몽땅 검사의 공소 취소로 이건 다 백지화 돼버린다. 공소 취소를 하게 되면 이게 공소 기각 백지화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작전에 우선 돌입할 것이라고 했는데 지금 그 작전이 아주 구체화돼서 이게 결단이 법무장관의 결단을 할 순간에까지 이르렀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전 단계로 그거 공소 취소해서 하는 것보다도 아예 이재명에게 씌워진 죄명, 형법상 죄명, 특가법상의 죄명 자체를 없애는 것을 지금 모의하고 실행 단계에 우선 들어갔다. 그러니까 이 대장동 사건, 성남에프씨 사건 등은 전부 이재명에 대해서 배임죄로 기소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형법상 배임죄를 삭제해버리겠다. 배임죄를 삭제하는 형법안 개정안이 통과돼가 확정되면 그 배임죄로 기소된 부분, 그러니까 제일 중심에 있는 대장동 사건, 성남에프씨 사건, 뭐, 뭐 백현동 사건, 뭐 등등은 그냥 면소 판결을 받게 되니까 그게 완전히 백지화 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제 이 법을 또 하나 개정을 해가지고 공소 취소 대상이 지금 안 되고 있는 이 차 공직선거법 위반은 고등법원에 계류 중이니까 요것은 공소 취소가 안 되니까 어떻게 하느냐. 공직선거법을 아예 삭제해버린다. 공직선거법상 처벌조항, 허위사실 유포조항을 삭제해버린다. 이렇게 되면 그 조항을 걸어서 기소됐던, 그래야 지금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돼가 고등법원에서 언제든지 판결하면 유죄가 되고, 그리고 대법원에 곧 상고되면 한 달 안에 유죄가 되면 대통령 지위를 상실하게 되는 아주 급해마지 않죠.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상의 이게 허위사실 유포 조항을 삭제해버리는 공직선거법 개정 법률안, 그리고 배임죄를 없애는 개정 법률안. 그렇게 되면 딱 남는 거는 이제 위증교사로 일 심에서 무죄 판결 받은 것에 대해서 이 심의 항소 중에 있는 거, 이거는 위증죄를 삭제하면 좋은데 위증죄를 차마 삭제하자 소리는 지금 못, 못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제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요 부분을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니까 법무장관을 향해 가지고 많은 국민들이 재판을 받는데, 기소가 돼 재판을 받는데 일 심이건 이 심이건 무죄 판결을 받게 되면 검찰이 그 무죄 판결에 대해서 일 심에서 무죄 판결이 나면 검찰이 거기에 불복해갖고 항소하는 것, 또 이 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아가지고 검찰이 거기에 대해서 상고하는 것, 이 항, 그 경우의 항소와 상고 제도를 없애는 법을 연구하라. <laughs> 그래서 없애는 법을.
그러니까 이건 위증교사 사건에 그런 식으로 하면 이게 일 심에서 무죄됐던 것이니까, 그러니까 그건 자동적으로 그 법을 만들면 그것도 면소가 될 수 있지요. 자, 이걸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이재명과 관련된 그 모든 사건에 있어서 우선 배임죄를 형법에서 삭제한다. 그 다음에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유포주장죄를 삭제해버린다. 그 다음에 무죄 사건에 대해서 상소 그리고 상고제도를 그걸 폐지해버린다. 이러면 이게 말끔히 정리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문제되는 것은 형법은 이른바 육법이라 그래가지고 가장 국민의 기본이 되는 법인데, 이렇게 되면 배임죄로 현재 재판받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도 똑같이 면소 판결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법상 재산에 관한 범죄가 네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절도죄고, 그 다음에 강도죄고, 그 다음에 사기 배임죄입니다. 배임죄는 타인의 사물을 관리하는 자가 그 임무에 위배하여 본인이 이득을 취하거나 제삼자에게 이득을 가게 하는 행위니까, 모든 법인 또는 개인과 개인 사이의 어떤 약속에 의해서 남의 일을 봐주는 경우, 이 경우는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라는 공직상의 임무, 그 임무에 위반하여 대장동 사건, 백현동 사건 등을 일으켜가지고 막대한 이익을 제삼자에게 주게 함으로써 그가 업무상 배임 행위를 했다. 이런 부분이니까 이건 국가의 기본법 중에 하나를 이재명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간단히 해버리겠다. 이재명 구출 작전에 대한 신종 기법, 희귀한 기법, 헌법 파괴 행위, 반국민적, 반헌법적 행동을 이들은 가감없이 지금 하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이걸 보고도, 이걸 보고도 우리는 에이 더러운 놈들 이러고 말 일입니까? 나는 국민의힘당의 장동혁 대표에게 묻고자 합니다. 이봐요, 장 대표. 그러니까 이런 돌진 헌법 파괴 행위를 보고도 그래, 대구 집회 한번 하고 서울 집회 한번 해가 목소리를 높여가지고 이재명 정권 타도하자 이러고만 말 일입니까? 이걸 보고도 몇 사람이 어디 들어 누워야지, 들어 누워야지, 용산에 들어 눕든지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 눕든지, 들어 눕기만 하면 뭐해? 더 격렬한 행동을 해가지고 이게 국민이 이거 이렇게 해서 이재명을 구출하는 것이 얼마나 국가의 기본을 흔드는 일이고 헌법 파괴행위라고 하는 거 무덤덤하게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걸 분노를 격발시켜가지고 이걸 뭉쳐내.
일요일날 대한문 광장에 사람 좀 모였다. 대구에 사람 좀 모였다. 그러니까 거기 가서 전부 연설했다. 그걸로 할 일 다 한 거요. 우리 같은 사람까지도 전부 불러 모아 갈 테니까 가서 특단의 결단을 해야 돼. 특단의 결단을 해야 돼. 아, 끝으로 오늘 이 부분에서 제가 이재명 대통령이 관세 협상이 한미 간의 교착 상태에 빠진데도 불구하고 이를 방치 방관하는 사이에 그들을 열렬 지지층을 구성하고 현재 정권을 담당하고 있는 핵심 멤버들이 과거 팔십 년대 운동권 시절에 반미 자주화를 외쳤던 어떻게 보면 그 낭만적인 시대였죠. 전두환 정권이 워낙 가시적인 폭력 행위를 하니까 삼청교육대에 보내고 언론을 통제하고 그냥 따블대 경찰 특공대 해가 데모를 진압하고, 아, 거기에 저항하지 않을 젊은 이들이 어디 있겠나요? 그러니까 반미 자주화를 부르짖었는데 그건 그때 시절로 거의 끝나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훈장화하다 보니까 지금 극단적인 반미 구호가 나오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다. 이건 굉장히 어리석은 일이다. 근데 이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야 되겠는데 오늘은 예시적으로 딱 하나만 얘기할게요. 이들이 미군 철수 주장합니다. 한미 상호방위조약 깨도 좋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김정은이가 지금 주한미군 이만 팔천오백 명 철수하기를 바란다고 생각하느냐? 이 질문을 저는 이재명에게 던지고자 합니다. 그리고 국무총리 김민석에게도 내가 던지고자 합니다. 김정은이가 지금 주한미군 철수를 원하는 것 같습니까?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요. 압록강 두만강 변에 중공군 이십팔만 명이 포진하고 있다. 사실 북한 경내에 있는 걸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그 존재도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요것에 대한 제어력을 가진 것이 김정은이 생각으로는 주한미군이라고 생각합니다. 주한미군이 압록강 두만강변에는 중공군에 대한 억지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한미군의 존재는 자기에게도 이익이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만일 여기 주한미군이 없다고 한다면 김정은이가 우려하는 것은 뭐냐? 티베트, 위구르, 여기에 중국이 침략해 들어가고 자기의 신강 영토로 편입시켰는데 마찬가지로 주한미군이 없으면 언제든지 이십팔만 명이 이게 북한을 점령할지도 모른다. 이런 두려움을 갖고 있다. 이게 언제 증명이 되냐? 이천십팔 년에 트럼프 일기 때의 폼피, 폼페이오, 지금은 국무장관이죠. 그때도 아마 장관급이었을 것입니다. 평양을 방문해가지고 김정은하고 대화한 게 그게 기록으로 최근에 발표가 됐어요. 폼페이오가 뭐라고 물어는가 하니까 김정은에게 여기 주한미군이 철수하게 되면 중국이 좋아하지 않겠느냐. 그러니 당신도 좋아하지 않겠냐. 이렇게 물었더니 자리에서 벌컥 책상을 꽝 치면서 일어나가지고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냐고. 거기 주한미군이 빠지면 중공군이 신장 위구르나 티베트처럼 우리 북한을 강제 점령할 것이다. 알고나 그 소리 하라라고 오히려 퇴박을 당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그게 국제정세입니다. 이걸 이해를 해야 돼요. 이걸. 이게 그냥 주한미군 철수, 상호방위조약 파기 이런 얘기를 하면 종북 주사파들 입장에서는 그것이 김정은 체제와 김정은에게 도움을 주고 그래야 남북이 평화적으로 통일할 수 있는 길을 여는 지름길 중에 하나가 주한미군의 존재 상호방위조약이니까 이걸 없애자. 낭만적인 생각을 버려요. 공부를 좀 해요. 공부를 좀 해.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안 움직일 겁니다. 왜? 과거에 팔십 년대 그 주장으로 훈장을 달아가 오늘날 총리, 장관, 대통령까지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큰일 날 일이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